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힘과 방패입니다. 아멘이죠. 여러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오고 나를 낙심하게 만들고 힘들 때 반사 따라가요. 반사. 그때는 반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주시는 말씀이 있으면 아멘으로 응답하시고 내 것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간입니다. 믿음으로 늘 결단하지만 늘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이 우리 인간이죠. 그래서 말씀 안에서 굳건하게 서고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을 고추 세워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힘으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 능력을 공급받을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지난주부터 시선, 어떤 시선을 가질 것인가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요즘 어떤 분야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한 사람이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까? 그 사람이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에서 무엇을 검색했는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길거리에서 그 사람이 주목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보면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자신이 관심 있는 곳에 시선을 둡니다. 만약 구두가 떨어져서 새로 구두를 구입하려면 요즘 사람들은 어떤 구두를 신는가 길거리에 다니는 사람들의 구두만 바라봅니다. 머리를 새로 해야 되면 <laughs> 요즘 유행이 무엇인가 사람들의 머리만 바라봅니다. 참 희한하죠. 백화점에 딱 들어가도 구두 코너로 바로 직진합니다. 별 살 것이 없을 때는 뺑 둘러보지만 사야 할 것이 있으면 그곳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 관심이 있는 곳에 내 시선이 집중됩니다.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교회에 관심이 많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교회 십자가 눈에 들어옵니다. 아, 여기도 교회가 있네. 이런 교회도 교회가 있구나. 이런 모습으로 교회를 만들었구나. 해외에 나와도 교회가 있으면 들어가서 짧게라도 예배를 드리고 전체를 둘러봅니다. 때로는 교회를 바라보면서 기쁠 때도 있지만은 또 슬픈 소식을 듣기도 합니다. 어느 교회가 카페로 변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서 <laughs> 민원이 접수되었다. 예배드리러 사람이 많이 와야 되는데 이렇게 취미생활하러 차를 마시러 교회로 오는구나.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사람을 대할 때에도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을 볼 때와 미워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을 볼 때의 눈초리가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 할머니, 아니 손주를 두신 어르신들을 한번 보십시오. 손주가 어떤 일을 해도, 표현이 좀 그렇지만 어떤 짓을 해도 <laughs> 예뻐합니다. 울어도 좋아하고 웃으면 막 깜빡 넘어갑니다. 얼굴에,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죠. 심지어 똥 싸는 걸 봐도 좋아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게 되면 똥도 좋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싫어하고 미워하면 모든 것에 눈살이 찌푸립니다. 좋은 것은 보이지 않고 잘못된 것, 싫어한 것만 보입니다. 어느 교회 입구에 그다랗게 한번 따라합시다. 좋게 보이면 다 좋아 보입니다. 한번 더 할까요? 좋게 보이면 <clears throat> 다 좋아 보입니다. <clears throat> 좋게 보이면 다 좋아 보입니다. 눈에 콩깍지가 씌었다 하죠. 사랑하면 다 좋아 보여요. 남들이 약점이다, 단점이다 이야기해도 좋아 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눈이 가득하면 다 좋아 보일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난주에 삼손의 실패의 원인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을 받았지만 자신이 누구인지 망각해버렸어요. 잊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 내가 하나님 믿는다는 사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게 되면 우리도 삼손처럼 될 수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정욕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삼손의 관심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여인에 있었습니다. 외모가 예쁜 여인에게 마음이 뺏겨서 이 여자 저 여자를 만나다가 결국 눈알이 뽑혔습니다. 삼손을 유혹했던 것처럼 오늘 이 세상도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으로 유혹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시선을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더 따라할까요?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합시다. 뜻을 정하지 않으면 우리가 언제든지 마음을 빼앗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뜻을 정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자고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우리에 대하여 어떤 시선을 가지고 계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또 다른 형제 자매들을 바라볼 때 <clears throat> 어떤 시선을 가져야 하는지 우리에게 교훈해 줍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이렇게 예배당에 오셨는데 우리 주님은 여러분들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실까요? 우리의 속마음과 생각을 아시는 예수님, 지난 한 주간 동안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왔는지 다 아시는 주님 앞에 설 때 참 부끄럽고 죄송스러운 마음밖에 없습니다. 늘 주 앞에 설 때 주님 회개합니다. 늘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우리를 주님은 어떤 시선으로 쳐다볼까요? 그래, 내가 네 지난주 무슨 일을 했는지 알고 있어. 이런 눈으로 쳐다볼까요? 만약 여러분들이 교회 딱 들어오는데 우리 교역자들이나 우리 환영위원회 식구들이 딱 째려보는 거예요. 지난주에 네 뭐 했지? 목사가 딱 설교하기 전에 딱 둘러봅니다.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이런 시선으로 쳐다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안식일에 회당에서 예수님이 가르칠 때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몇 명이나 모인지 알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시니까 아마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지 않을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주실까? 오늘은 어떤 이적을 행할까? 사람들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의 시선이 한 사람에게 고정됩니다. 마가복음 3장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개인은 사라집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숫자로 카운팅돼요. 그 사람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인격도 없습니다. 전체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취급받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 중에 눈에 띄는 사람은 유명한 사람, 연예인, 부자, 아이돌이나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은 어디 가든지 사람들이 알아보고 좋은 자리로 인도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이나 저처럼 평범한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군중 속에 묻힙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주목한 사람은 사람들이 주목할 만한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 그 사람도 자신이 사람들에게 주목받기를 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신의 컴플렉스를 사람들에 드러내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요즘 얼굴에 여드름 하나 생겨도 뭘 붙이고 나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그냥 지나갈 것이지만 자기 눈에는 큰 컴플렉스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여기에 시선이 고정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죠. 오히려 몸본 척 해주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사람이 오른손인지 왼손인지 나타나지 않지만 누가복음에 보면 이 사람이 오른손이 마르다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는 의사이거든요. 자세히 관찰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는 육체 노동의 사회였습니다. 물론 상업도 발달되었겠지만 오늘날처럼 대기업화되면서 분업화된 것이 아닙니다. 사무실에 앉아서 일하는 사람보다 농사를 짓고 가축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 머리가 똑똑한 사람들보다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힘이 센 사람이 우대받는 세상이었습니다. 그 세상에서는 내 몸 하나 내가 건강한 것이 재산이 될 수도 있고 밑천이 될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원하는 것이죠. 아마 이 오른손 마른 사람이 오른손 마르기 전에는 육체 노동을 하면서 먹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전에는 사람들이 불러주고 여기서 일을 하자고 이야기했을 것이지만 손이 마른 후에는 찾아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쓸모 있는 사람에서 쓸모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습니다. 만약 그 사람이 한 가정의 가장이었다면 이제 그 가정은 먹고 살 길이 막막합니다.
특히 그 당시 유대인들은 질병이나 장애를 하나님의 저주로 받아들였습니다. 남들이 알지 못하는 죄를 지었기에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것으로 간주한 것이죠. 그러니 이런 손 마른 자가 회당에 간다는 것은 그 자신이 큰 용기를 내어야 합니다. 회당에 들어가서도 어떻게 해서든지 이 손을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그가 왜 회당에 갔을까요? 예수님 때문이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께서 뭔가 고쳐줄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를 가지고 갔습니다. 어떻게 예수 옆에 나아갈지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단지 하나님께로 가면, 예수님께로 가면 뭔가 대책이 있겠지라는 마음으로 왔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오늘 예배 오실 때 여러 가지 마음의 힘듦이 있지만 그래도 오늘 예배를 가야지, 주님 앞에 갔을 때 주님이 아시겠지라는 마음으로 오셨던 것처럼 그도 그런 마음으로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시선이 보잘것없는 그 사람에게 머뭅니다. 그 많은 사람 중에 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눈에 들어온 것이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의 시선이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그에게 와닿았을까요? 예수님의 관심이 누구에게 있다? 약한 자, 병든 자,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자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하는 마음으로 쳐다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은 화려한 세상, 멋진 세상, 성공하고 출세한 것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약하고 가난하고 불쌍하고 부족하고 나는 주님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간절히 주님을 찾는 자들에게 그의 주님의 시선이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은 어떻게 하면 저런 약한 자를 고쳐줄까? 저렇게 힘든 자를 회복시켜줄까? 저렇게 어려워하는 자를 어떻게 도와줄까라는 마음으로 쳐다보고 있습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한 눈빛이 바로 이런 눈빛입니다. 마태복음 9장 12절 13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가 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이죠. 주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의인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자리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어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하는 자를 불쌍히 여겨주심.
여러분, 삭개오를 한번 보십시오. 삭개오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한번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아니, 예수님의 얼굴을 한번 보기를 원했습니다. 키가 작은 그가 군중을 뚫고 나아갈 수 없으니까 뽕나무로 올라갔죠. 뽕나무 위에서 매달려 예수님이 오는 것을 지켜보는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시선이 누구에게 고정됩니까? 삭개오에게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9장 5절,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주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정확하게 불렀어요. 수많은 인파 중에 한 명으로 숨어있던 삭개오의 이름을 정확하게 알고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과 저에게 얼마나 큰 소망과 위로를 주시는지 모릅니다. 오늘 전 세계에 수많은 교회에서 성도들이 예배를 드립니다. 대형 교회에서는 내 옆에 앉아있는 자가 누군지도 몰라요. 오늘 우리 옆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만 어떤 분들은 얼굴을 보고 안면이 있고 인사를 전하지만 지난 한 주간 동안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힘듦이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온지 우리는 모릅니다. 아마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가운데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여러분의 형편을 아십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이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서 여기 있는지 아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목사의 설교를 통하여 여러분에게 위로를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힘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예배드리는 과정 속에 찬양과 성가대의 찬양 모든 방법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의 온 몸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은 우리 형편을 아시고 불쌍히 여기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이 마태복음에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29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이죠. 우리는 각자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남과 비교할 수 없고 말을 해도 이해할 수도 없는 우리 인생들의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나에게 와서 위로를 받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위로는 지속적인 위로입니다. 매번 매일 주 앞에 나와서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우리 주님을 통하여 위로를 받고 소망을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주님은 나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와서 모든 짐을 내려놓으시고 쉼을 누리시고 회복을 누리시고 또한 새 소망을 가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따뜻한 시선과는 달리 불쾌한 시선을 가진 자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2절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시는가 주시하고 있거늘. 오늘 본문에서는 사람들이라 되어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손 마른 자, 병든 인생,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하는 인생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쳐다보고 있는데, 이런 예수님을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일을 하는 이단으로 쳐다보고 있습니다. 손 마른 자에 대해서도 저런 죄 지은 자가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다라는 불쾌한 시선으로 쳐다봅니다. 이런 그들의 눈에는 그 손 마른 자는 은혜를 입고 고침받아야 되는 불쌍한 자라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정죄의 눈빛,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는 눈빛, 그런 눈빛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에 나가지 못했던 사람들이 보복 여행이라는 말처럼 해외여행을 많이 나갑니다. 실제로 공항에 가보면 공항이 북적북적거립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기 위해 공항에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제일 불편할 때 언제입니까? 입출국 심사 받을 때예요. 그 직원들의 눈초리 봤습니까? 눈을 마주치기가 괜히 주눅이 들어요. 잘못한 것이 없는데 눈을 마주치면 부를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을 딱 깔고 있습니다. 큰 집을 공항에 딱 붙이고 컨벨트에 짐이 싹 가면 직원이 말합니다. 혹시 이 검색대를 통과할 때 부를 수가 있으니까 잠시 있다가 떠나십시오. 큰 짐은 다 붙였습니다. 이제 비행기를 타기 위해 비행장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수색이 들어갑니다. 위에 옷은 다 벗어야 되고 호주머니는 다 끄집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금속 검색대를 통과하면 만약에 삐 소리 나면 손 들고 서 있어야 돼요. 그러면 금속 탐지대로 쭉 둘러봅니다. 이번 뉴질랜드 가보니까요, 이 출국할 때, 이 들어올 때 보니까 어느 할머니가 삐 소리 나니까 그 할머니를 전신 스캔하는데 그 기기에 <laughs> 이렇게 손을 들고 서 있게 만들더라고요. 기분 나빠요. 그들의 시선은 아무리 친절한 웃음을 띠고 있지만 뭔가 잘못한 것이 없는가, 뭔가 이상한 걸 들고 가지 않는가, 그런 눈초리로 쳐다봅니다. 그런 눈초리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또 해야 됩니다. 근데 저는 오늘 본문의 종교 지도자들의 눈빛에서 공안 직원의 눈빛을 보게 됩니다. 뭔가 위험한 것, 잘못된 것을 가지고 탑승하지 않을까 불편하게 쳐다보는 눈빛에 주눅이 들은 것처럼 종교 지도자들의 눈빛에도 주눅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예수님도 그리고 손 마른 자도 이 종교 지도자들의 이런 불편한 눈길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의 잘못을 지적하고 잡아내려고 하는 눈초리, 저런 부정한 자가 왜 회당에 왔을까 불편해하는 눈빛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눈빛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들은 이런 눈빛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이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 즉 율법의 의미와 정신, 안식일을 주신 목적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율법을 통하여 나의 의로움을 드러내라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통하여 나는 안 된다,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되지만 이 사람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우리는 죄인이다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을 주셨는데 이 사람들은 나는 의롭고 너는 죄인이다라는 이런 시선으로 쳐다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겉으로 볼 때 종교 지도자는 의인 같습니다. 기도도 많이 합니다. 헌금도 많이 합니다. 예식할 때마다 거룩하게 참여합니다. 직업도 마찬가지로 하는 일들이 거룩합니다. 근데 여러분, 속마음은 어떻습니까? 회칠한 무덤 같다고 말하는 것처럼 그 종교 지도자들이 가지고 있는 속마음이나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창기나 세리들도 세리와 같은 그런 마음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똑같습니다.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사람이나 여러분이나 똑같은 죄인입니다. 우리는 다 죄인인 것이죠. 하나님 보시기에 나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되지만 그 사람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내 마음속에 나는 죄인이 아니고 저 사람은 죄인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순간 그때 우리 마음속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성령 충만한지 안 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사람을 바라볼 때 어떤 눈빛으로 쳐다보는지 보면 알 수 있어요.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면 보는 시각이 달라집니다. 나도 불쌍히 여김 받아야 되는 것처럼 저 사람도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된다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정죄의 눈빛, 비판의 눈빛으로 쳐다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3장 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안식일의 정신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십니다. 선을 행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것이 안식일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 하나님 우리 주신 모든 계명도 결국 사람을 살리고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모든 이런 일을 위해서라면 기꺼이 감당하고 하라는 것입니다. 시선을 바꾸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손 마른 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3장 3절입니다. 예수께서 손 마른 사람에게 이르시되 한가운데 일어서라 하시고, 한글 성경에서는 일어서라 돼 있는데 헬라어를 보면 일어서서 앞으로 나오라는 말입니다. 일어서서 앞으로 나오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가복음 3장 5절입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탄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예수님은 종교 지도자들의 완악함을 탄식하신 후 손 마른 자에게 손을 내밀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사람들의 시선이 누구에게로 갔을까요? 예수님에게서 일어나서 앞으로 걸어가는 손 마른 자에게로 시선이 집중됩니다. 주님이 그에게 말합니다. 손을 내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손 마른 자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손이 마른 이후부터 지금까지 자신의 노력과 의지대로 손을 펴보려고 얼마나 노력을 많이 했을까요? 아마 수없이 자신의 오른손을 보면서 결심하고 결단했을 것입니다. 재활치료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손을 펴지도록 노력했을 것인데 지금까지 불가능했습니다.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셔요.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말라붙었던 근육과 신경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손이 내밀어지기 시작합니다. 누가 깜짝 놀랐을까요? 그 당사자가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어느 말씀이 다른 사람들은 한 귀를 듣고 흘러버리지만 어떤 말씀은 내 심장에 찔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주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나고 능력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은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비록 말라붙었던 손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우리의 구세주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 주님이 이런 분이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손이 회복된 자의 얼굴에는 웃음이 가득합니다. 입에서 탄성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시작합니다. 주변에 있던 모든 사람들도 기뻐하며 박수를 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것입니다. 그 회당에 안식일날마다 예배를 드렸는데 그날만큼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 드리기는 처음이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병든 자, 약한 자, 상한 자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오늘 예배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런 회복과 치유를 경험하는 은혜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십니다. 무거운 인생의 짐을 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우리들을 안쓰럽게 보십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눈빛으로 나를 보신다는 걸 잊지 마시고 예수님께 모든 걸 내려놓으시면서 쉼을 누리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듯이 내 옆에 있는 지체도 불쌍히 여긴다는 걸 잊지 마시고 서로 불쌍히 여기시면서 함께 믿음 생활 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우리 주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모든 것들을 다 내어놓으심으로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는 은혜의 주인공이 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